면역력을 높이는 여덟 가지 방법. 일. 충분한 물 마시기. 하루 이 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가벼운 운동부터 꾸준히 하기. 걷기, 런닝, 자전거 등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삼. 손을 자주 씻기. 손은 각종 유해세균과 가장 많이 접촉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사. 숙면은 만병통치약. 우리가 자는 동안 백혈구가 노폐물이나 낡은 세포, 종양세포를 구별해 파괴합니다. 오. 스트레스는 바로바로 해소하기. 스트레스는 수면장애, 피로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엔돌핀을 증가시키고 신체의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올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육. 웃는 습관 들이기. 분노와 우울함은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한정되어 있는 에너지가 이러한 감정으로 인해 소비되어 면역 체계가 약화됩니다. 칠. 너무 많은 화장품 사용 자제하기. 너무 많은 화장품은 피부에 과잉 영양을 공급해 피부를 민감하고 약하게 만듭니다. 팔. 몸을 따뜻하게 하기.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은 삼십칠 퍼센트나 올라간다고 합니다. 체온이 낮으면 백혈구가 세균을 분해하고 소화하는 능력을 잃게 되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